헌정 질서를 농락하고도 재집권을 시도하는 한덕수와 카르텔 세력에 대해 반드시 정치적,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다. 오늘 한덕수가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다. 사법부의 노골적인 대선 개입과 동시에 내란 세력 복귀 프로젝트의 가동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한덕수는 헌정 파괴와 국정 무능을 주도한 이인자다. 실질 지디피는 역성장을 기록했고 민생과 외교, 안보까지 추락했다. 그럼에도 출마 회견의 명칭을 국민께 드리는 약속이라며 강변했다. 국민을 기만하는 궤변이자 민주주의에 대한 모욕이다. 대통령직은 내란과 국정 파탄의 면죄부가 아니다. 한덕수의 대선 출마는 민주공화국을 또다시 유린하겠다는 선전포고다. 내란의 핵심 피의자가 대통령이 되겠다는 망상은 시대착오적이며 나라와 국민을 또다시 벼랑 끝으로 내몰겠다는 도발이 아닌가. 국민은 기득권 카르텔과 국힘이 연출해 윤석열 자리에 한덕수를 배치하고 쪽방촌을 찾아가는 후안무치한 출마쇼에 두 번 속지 않는다. 내란 피의자 한덕수와 위헌정당 국힘은 출마를 철회하고 국력 복귀를 노린 공작 정치를 중단하라.